우리는 흔히 늙는다는 말을 잃는다는 의미로 받아들인다. 젊음, 기회, 활력, 사람, 꿈, 그 모든 것이 서서히 멀어지는 과정이라 여긴다. 그러나 니체는 전혀 다른 관점에서 말했다. 그에게 늙음은 쇠퇴 쇠퇴가 아니라 삶의 본질이 드러나는 시기, 즉 성숙 전수이었다. 그는 이렇게 썼다. 무너지는 것은 약한 자의 운명이 아니라 새로운 형태로 서기 위한 통과의례다. 노년이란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깊어지는 시기다. 삶의 표면이 다를수록 내면은 단단해진다. 이 글은 니체 철학을 통해 늙음이라는 자연의 흐름을 두려움이 아닌 존재의 확장으로 바라보는 법을 이야기한다. 첫째, 늙음은 끝이 아니라 또 하나의 시작이다. 니체는 인간을 세 단계로 나눴다. 낙타, 사자, 그리고 아이. 낙타는 견디는 존재, 사자는 싸우는 존재, 아이는 창조하는 존재다. 젊은 시절에 우리는 사자처럼 세상과 싸운다. 명예를 얻고 돈을 벌고 자신을 증명하려고 애쓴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 그 싸움이 무의미하다는 걸 안다. 그때부터 비로소 아이처럼 창조하는 단계가 열린다. 노년의 삶은 더 이상 세상과 싸우는 일이 아니라 스스로를 새롭게 빚어내는 시간이다. 니체가 말한 영원회귀용유한 호이구이란 같은 하루 속에서도 새로운 의미를 끊임없이 창조하는 삶을 뜻한다. 나이 들었다고 멈춘 게 아니라 이제야 진짜 나의 삶을 시작하는 것이다. 둘째, 고통을 피하려 하지 말라. 고통은 성장의 증거다. 니체는 고통을 삶의 정수징수라고 불렀다. 그는 고통 없는 성장, 불안 없는 평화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단언했다. 나이 들수록 몸이 아프고 관계가 줄고 세상은 낯설어진다. 하지만 바로 그 상실의 순간마다 삶의 깊이가 깃든다. 고통을 피하면 삶은 얕아지고 고통을 견디면 통찰이 생긴다. 그는 말했다. 그대가 겪는 고통은 그대 안에 위대한 자가 태어나는 진통이다. 노년의 고통은 젊은 날의 실패보다 훨씬 맑다. 더 이상 증명할 것도 보여줄 것도 없기에 그 아픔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있는 그대로의 나를 마주하게 된다. 그 순간 고통은 짐이 아니라 깨달음의 문이 된다. 셋째, 늙음은 비움의 철학을 가르친다. 니체는 무겁게 짊어진 자만이 멀리 간다고 했지만 그 무게는 집착의 짐이 아니라 책임과 의미의 무게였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레 내려놓아야 할 것이 많다. 관계, 욕망, 미련, 경쟁, 그러나 버린다고 해서 공허해지지 않는다. 오히려 그 비움의 자리에 평화가 들어온다. 그는 이렇게 썼다. 진짜 자유는 아무것도 가지지 않아도 두려워하지 않는 데 있다. 노년의 삶은 바로 이 두려움 없는 자유를 배우는 시간이다. 가질 수 없음을 탓하지 않고 이미 가진 것의 의미를 새롭게 발견하는 법을 배우는 시기다. 비움이란 패배가 아니라 삶의 완성으로 가는 마지막 단계다. 넷째, 진짜 젊음은 육체가 아니라 의지에서 나온다. 니체의 세계에서 젊음이란 나이가 아니라 에너지다. 그는 말했다. 생의 의지를 잃은 자는 이미 죽은 것이다. 칠십 세든 팔십 세든 새로운 것을 배우고 하루의 의미를 찾는다면 그는 여전히 젊다. 반대로 삼십 세라도 포기하고 남 탓만 한다면 이미 늙었다. 늙음은 세월의 결과가 아니라 의지의 상태다. 니체가 말한 초인별멘슈는 죽음이 다가와도 여전히 의미를 창조하는 인간이었다. 노년의 초인은 세월에 맞서 싸우는 사람이 아니라 세월을 자신의 일부로 받아들이는 사람이다. 그는 시간에 지배당하지 않는다. 오히려 시간을 동반자로 삼는다. 다섯째, 늙음은 나를 정제하는 시기다. 젊을 땐 외부의 인정이 필요했다. 그러나 나이 들면 그 인정의 소음이 점점 멀어진다. 니체는 내면의 목소리를 듣는 자만이 자유롭다고 말했다. 이제 타인의 시선이 아니라 내가 나에게 떳떳한가만이 중요한 시기가 온다. 노년은 인생의 마무리가 아니라 내면을 완성해가는 정제징죄의 시간이다. 세상이 뭐라 하든 나는 내 걸음으로 걷는다. 그게 바로 성숙의 증거, 그리고 늙음의 품격이다. 마지막으로 늙음은 삶을 긍정하는 철학이다. 니체의 궁극적 사상은 AmorFati AmorFati 운명의 삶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태도다. 그는 말했다. 나는 다시 살아도 같은 삶을 선택하리라. 노년의 철학이란 바로 이 말에 응축돼 있다. 지나온 세월을 후회하지 않고 다가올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 그것이 삶을 긍정하는 용기다. 늙는다는 건 약해지는 게 아니다. 세월이 나를 깎아내린 게 아니라 필요 없는 것들을 다듬어 본질만 남긴 시간이다. 니체는 인생의 목적을 완벽한 인간이 되는 것이라 하지 않았다. 그는 말했다. 스스로의 삶을 예술작품처럼 만들어라. 노년의 삶이 바로 그 예술의 마지막 붓질이다. 젊음의 욕망이 지나가고 세상의 소음이 잦아든 그 고요 속에서 비로소 자기 자신이라는 예술품이 완성된다. 늙음은 쇠퇴가 아니다. 그것은 완성에 이르는 또 하나의 성장이다. 니체가 보기에 늙음은 단순한 시간의 흐름이 아니라 의식의 진화였다. 그는 말했다. 인간은 자신을 넘어서는 존재다. 넘어서지 않는다면 살아있다고 할 수 없다. 이 말은 노년에게 더 깊이 닿는다. 젊은 시절엔 성취가 성장의 증거였다면 노년에는 초월이 성장의 증거다. 더 가지려는 욕망에서 벗어나고 더 많이 알고자 하는 교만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넘어서는 인간, 즉 니체가 말한 초인별멘치에 다가간다. 노년의 초인은 세상을 지배하지 않는다. 오히려 세상을 받아들이는 법을 아는 사람이다. 그는 불완전한 현실 속에서도 불평하지 않는다. 젊은 날엔 바꾸려 애썼던 세상을 이제는 이해하고 품으며 살아간다. 그는 삶의 잔혹함 속에서도 의미를 찾고 고통조차 삶의 일부로 인정한다. 그가 아픈 이유를 찾는 대신 그 아픔을 자기 해석의 언어로 바꾸는 것이다. 니체는 인생의 후반부를 영혼의 숙성기라고 표현했다. 와인이 오래될수록 향이 깊어지듯 인간도 시간이 지날수록 내면의 향기를 품는다. 그 향기는 젊은 날의 화려함과는 다르다. 조용하지만 단단하고 겸허하지만 무겁다. 노년이란 자기 자신과의 화해의 시기다. 과거를 탓하지 않고 미래를 걱정하지 않는다. 그는 하루하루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며 그 속에서 삶의 리듬을 찾아낸다. 그 리듬이 바로 평온이다. 니체는 삶의 의미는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해석하는 나의 시선 속에 있다고 했다. 노년의 철학은 바로 그 시선을 바꾸는 일이다. 잃은 것보다 남은 것에 감사하고 지나간 것보다 지금의 존재를 긍정하는 일. 이건 단순한 긍정이 아니라 삶을 꿰뚫는 깊은 통찰에서 나오는 운명의 AmorFati다. 늙음이 두려운 이유는 끝을 보기 때문이다. 하지만 니체는 늙음 속에 순환을 봤다. 모든 것은 사라지지 않는다. 형태를 바꾸어 돌아오고 다시 나를 완성시킨다. 그가 말한 영원회귀는 결국 이런 뜻이다. 삶의 모든 순간은 낭비되지 않는다. 젊음의 불안, 중년의 고통, 노년의 고요. 그 모든 것이 한 인간을 완전한 존재로 빚는다. 그러니 늙음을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이 순간조차 당신은 여전히 자라고 있다. 성숙은 시간의 선물이 아니라 태도의 선택이다. 그리고 그 선택은 지금 이 순간에도 가능하다.